아, 네, 지금 어, 가는 일정은 포럼 사의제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오늘 하는 타이틀은 대한민국 정책지도 연구 융합과제 연구 심포지움입니다. 저는 오늘 토론을 하기, 하고 하러 가고요. 어, 제가 그 토론을 맡은 주제는 인구정책입니다. 인구정책 평가 및 새로운 패러다임 도입 제안. 그래서 오늘 어, 기존의 인구정책에 대한 평가와 더불어서 향후에 새로운 민주정부가 들어설 경우에 인구정책을 어떻게 펼쳐나가게 될지 그런 내용으로 정리가 됩니다. 네, 기대해 주시죠. 여덟 번째.
나는 나는 간다. 나는 대전 간다.
다음 일정 하러 갑니다. 아홉 번째 일정입니다. 네, 오늘 일정이 두 개가 남았습니다. 일단은 지금 의원실에 가서요. 오늘 제가 일 호 법안을 낸 게 있습니다. 어, 일 호 법안은 아동 안전생명지킴 사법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최근에 대전 초등학생 사건이 있었죠. 매우 안타까운 사건입니다. 그런데 아동의 안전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초등학생, 초등학교뿐만이 아니라 어, 아동이 다니는 모든 공간에서 안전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아이들이 안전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아동 안전생명 사법을 발의를 했습니다. 어, 보도자료가 나가서 오늘 의원실에 가서 일단 그 보도자료가 잘 나갔는지 이후에 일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우리 보좌진에게 업무 보고를 받으려고 합니다. 지금은 의원실로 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 의원실을 소개해 드릴게요. 네, 의원회관에 복귀했습니다. 지금 시각은 오후 한 다섯 시쯤 됐나요? 이쪽으로 오시죠.
김종과 대한민국 사회복지사와 함께합니다. 생명존중, 안전사회, 재난참사, 진실규명. 예, 격려를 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왜요? 네, 보고 해주세요. 들어오십시오. 오늘 일정의 아홉 번째 일정입니다. 어, 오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동안전생명지킴 사법을 발의를 했는데요. 그래서 그와 관련해서 발의가 잘 됐는지 그리고 또 보도자료가 잘 나갔는지 좀 마지막으로 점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아동안전생명지킴 사법 우리가 어, 네 개 법안으로 지금 나갔잖아요. 그래서 이게 발의가 잘 됐습니까?
네.
법안 발의가 잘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네.
네, 문제 없이 발의 잘 되었고, 그리고 보도자료도 배포해서 저희 더팩트에 하나, 예, 지금 기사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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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더 팩트의 기사가 나왔어요?
네, 네, 예. 아, 네.
네, 거기서 핵, 핵심적인 내용은 뭐라고 나왔어요?
근데 의원님 이제 발의 배경이랑 워딩은 다 살려서 나왔고요.
네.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아동복지법 관련해가지고가 좀 더 자세히 나왔고, 네,
음, 음, 네. 그래도 어떠, 어쨌건 취지가 잘 나갔으니까, 네, 혹시 뭐 다른 언론 기사에서도 나오는 것이 있는지 팔로우를 하고, 네, 그리고 어쨌건 이 법이 어, 최종적으로 통과될 수 있도록 이제 필요한 일들이 있으면은 그 부분은 잘 하도록 합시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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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네, 네.
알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경기도 당원들 만나러 갑니다. 네, 네, 네. 행사가 이미 시작해서요. 또 잠시 좀 뛰어야 됩니다. 네. 아, 이제 국회에서 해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법안 관련된 것인데, 어, 조금 전에 그 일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우리 당원들 만나서 우리 조국혁신당도 이제 어떤 비전을 갖고 있는지 설명을 하고, 어, 또 경기도 당원들이 복지 쪽에 관심을 많이 가질 수 있도록 가서 이야기를 할 생각입니다. 이미 트렌드가 그, 그 정책의 종착지인 국민들이 참여하는 정책으로 바뀐 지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당도 제가 아까 어, 우리 당원들과 내지는 또 여기는 경기도이기 때문에 경기도 당원들과 같이 정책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는 거는 어떤 정책이 우리나라에 내지는 경기도에 필요한지 가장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의견을 받을 수 있는 구조를 지금 이제 만들고 있고, 어, 저는 이제 복지국가 특별위원회 위원장이기 때문에 저의 권한을 일단 이 위원회에 있어서 위원회부터 한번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위원회가 이렇게 뛰어다니는 사람은 사실 저밖에 못 봤습니다. 제가 아직 일정이 하나 남아가지고요. 예, 또 뛰어서 가야 됩니다.
네, 제 일정을 아는지 엘리베이터도 좀 <laughs> 도와주고 있습니다. 바로 열렸습니다. 어, 사실 그 행사가 하나 더 있었는데요. 열한 번째, 제가 오찬 간담회를 했습니다. 과학기술자하고 같이 만나서 이야기를 했고, 어, 제가 국방위이기 때문에 국방위 활동과 그리고 과학을 접목한 어, 논의를 했고, 어, 이와 관련해서 나중에 추후 간담회를 하기로 했습니다. 저희는 오찬 때 그냥 밥만 먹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어, 이렇게 좋은 정책을 만들기 위해서 또 간담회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아주 뛰어와가지고요. 좀 숨이 찹니다. 아, 그리고 그게 열한 번째면은 그 다음이 열두 번째인데 제가 열두 번째 일정이 하나 더 있거든요. 의원실로 그래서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퇴근합니다. 오늘 열두 개 일정을 소화를 했습니다. 사실 열두 개는 너무 많죠. 이렇게 많은 날은 많지는 않지만, 어, 경우에 따라서는 아침 일곱 시 반부터 늦은 시간까지 일정이 많은 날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안녕. 가겠습니다.